안녕하세요. 흙사랑입니다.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제가 속가지를 솎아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속가지를 완전히 솎아낸 다음에 이렇게 훤히 들여다 보일 수 있게 햇볕이, 햇볕과 통풍이 통과할 수 있게 하면은 목질화 과정이 빨라지고요. 안에 있는 잎들도 세 마디에서 네 마디 정도만 남겨두고 잎을 제거를 해주세요. 그래서 빨리 자라게 되고요. 튼튼하게 자라게 됩니다. 자, 많이 훤히 들여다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도 겉에까지 풍성하게 세 마디에서 네 마디만 남겨놓으셔, 네 마디의 잎, 잎만 남겨놓으셔도 풍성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안에 있는 이 잎들까지도 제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분갈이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미리 얘들 깨우는 거, 봄이 되기 전에 분갈이를 해 놓으시면 잠자던 아이들을 먼저 깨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음, 허, 내 허브보다 똑같거나 약간 작은 걸로 장미 허브가 더 돋보일 수 있습니다. 화분이 더 돋보여서는 안 되잖아요. 가지 솎기는요, 음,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분갈이도 마찬가지고요. 뒤에 나오는 멋진 수형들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